랍비여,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당신이 행하신 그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나이 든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겠나이까? 모태에 다시 들어가 태어나야 하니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물과 영으로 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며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했다 해서 놀라워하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기에 그 소리는 들어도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알지 못하는 듯 영으로 난 모든 이도 그와 같으니라.
어찌 그러한 일이 가능하나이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 않으면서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 곧 하늘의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자가 그 누구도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그처럼 사랑하셨기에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를 믿는 사람은 정죄받지 않은 것이요, 그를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기에 이미 정죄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빛이 세상에 왔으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사람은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도 오지 않나니 혹여 그 행위를 책망받을까 해서 그러니라. 진리를 따르는 사람은 빛으로 오나니 이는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그 행위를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는 것이니라.